안녕하세요. 여러분과 눈 감고 엉덩이로 재봉하는 그날까지 잡고박의 Dalsoon입니다. 오늘은 코튼빌 36번째 협찬 원단인데요. 바탕색이 검정색이에요. 이 원단으로는 성인 원피스를 한번 제작해 볼게요. 지난 영상에서 보셨던 여아 원피스와 디자인은 같고요. 패턴은 따로 뜨지 않고 소매 없는 티셔츠를 활용해서 패턴 뜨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민소매 티셔츠를 반으로 접어서 원단의 골선과 맞춰서 이렇게 위에 얹어놨어요. 저처럼 다이마루 티셔츠를 활용하실 때는요, 좀 여유 있는 핏의 티셔츠를 활용하세요. 자칫하면 작게 제작이 될 수 있거든요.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패턴을 뜨고 있는 원단은 신축성이 없거든요. 어깨선을 그렸고요. 겨드랑이 포인트에서 암홀 라인을 만들고 뒷목점과 자연스럽게 어깨선을 연결했어요. 그리고 상의 높이는 15cm 정도 했는데요. 좀 더 귀여운 스타일을 원하시면 이 부분은 한 10cm 정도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뒷판 또한 1.5cm의 처짐분을 줬어요. 요즘에 약간 뒤로 약간 처진 듯한 스타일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뒷판도 원래는 처짐을 주지 않는데 1.5cm 처짐분을 줬어요. 패턴만 성인 버전은 따로 그리지 않았을 뿐이고요. 제작 과정은 정말 똑같아요. 제가 오늘은 그래서 재봉하는 과정은 많이 생략할 텐데요. 여아 원피스를 먼저 보시면 많이 도움되실 거예요. 뒷판을 먼저 골선으로 그려서 1cm 시접으로 모두 재단했고요. 앞판 같은 경우는 여밈단이기 때문에요. 뒷판을 그대로 카피해서 원단을 지금 두 장으로 겹친 거예요. 그래서 대칭이 되게 두 장을 떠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장을 겹친 다음에 그려주세요. 그리고 한쪽 옆선에서 10cm 들어온 지점과 옆선을 수평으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앞판이기 때문에 뒷판보다 겨드랑이에 파임이 좀 더 있어요. 저는 한 1cm 정도 깊은 곡선에서 안으로 더 들어가 줬어요. 그리고 목둘레 라인 어깨선은 직각으로 조금 내려준 상태에서 0.5cm 정도 내려왔어요. 뒷판이 앞으로 넘어오게끔 0.5cm 정도 짧게 내려줬고요. 그 직각선을 따라서 살짝 곡선을 주면서 옆선에서 10cm 들어왔던 포인트와 연결해주면 자연스럽게 여미면서 겹쳐지는 부분까지 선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앞판은 뒷판을 활용해서 패턴을 그렸기 때문에 시접 없이 그대로 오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대칭으로 앞판도 두 장이 나오고 똑같은 방법으로 안감도 재단을 했어요. 안감은 여아 원피스처럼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해 주세요. 이렇게 재단이 된 안감과 겉감을 각각 앞판과 뒷판이 겉과 겉이 마주하게 놓으셔서 어깨선을 먼저 봉제를 할게요. 박음한 어깨선을 가름솔 해준 다음에 안감과 겉감의 겉이 서로 마주하게 하여서 겹쳐주세요. 이때 중심이 되는 어깨선을 핀으로 고정합니다. 어깨선을 잘 맞춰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밈단이기 때문에 여며주는 부분에 끈을 넣어야 되는데요. 앞에를 이렇게 봉제하는데요. 이때 이 부분에 끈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암홀 부분도 봉제를 해주겠습니다. 암홀 부분과 앞목둘레를 모두 봉제를 했고요. 가위밥을 넣어주시는데요. 가위밥은 이렇게 곡선이 깊을수록 촘촘하게 넣어주세요. 그래야 뒤집었을 때 라인이 예쁘게 나와요. 여아 원피스랑 제작 과정은 이제 정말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설명 부분을 더 자세하게 해드릴게요. 어른 사이즈다 보니까 봉제하는 영상은 한번 촬영을 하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더 추가해 드릴게요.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 각진 부분도 오려내 주시고요. 어깨 부분을 활용해서 각각 앞섭을 꺼내겠습니다. 뒤집어서 앞판을 다 꺼낸 다음에 다리미를 활용하셔서 아까 넣었던 가위밥 부분을 특히 라인을 잘 잡아주세요. 이렇게 다림질을 어떻게 잘 하느냐에 따라서 옷의 매무새가 되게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여아 원피스하고는 달리 성인 버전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안정감이 있도록 목둘레 부분과 암홀 부분 모두 다 한 번 더 상침으로 박아줄 거예요. 상침하기 전에 먼저 옆선을 봉제해 줘야 되니까요. 이렇게 안감은 안감끼리, 겉감은 겉감끼리 만나도록 겨드랑이 밑부분을 기준으로 고정시켜 주세요. 이 부분을 각을 잘 살려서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의 옆선도 같은 방법으로 봉제하시는데요.
끈이 들어가야 되겠죠. 앞판에 있던 끈과 여며줄 끈을 이번에는 고리 형태로 만들어서 끈을 넣어서 묶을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아까 말씀드린 목둘레와 겨드랑이 모두 상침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 잘 보이시라고 일부러 흰색 실로 제가 봉제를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단추구멍을 낼 거예요. 그러면 단추의 위치와 구멍의 위치를 잘 잡기 위해서 송곳으로 단추달 위치까지 잡아줍니다. 그리고 양쪽 모두 심지를 붙여서 안정감 있게 단추와 구멍을 낼 거예요. 단추 구멍까지 만들고 실뜨개로 구멍 안쪽을 뾰족한 부분을 활용하셔서 잘 절개해 주시고요. 근데 이때 실뜨개로 힘 조절 잘못하시면 쭉 나가잖아요. 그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걱정되시는 분들은 옷핀이나 핀으로 끝부분을 막아놓고 하시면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치마 부분을 재단하면 되는데요. 여아 원피스는 직사각형이었는데 어른은 직사각형으로 하면 너무 통치마 같아요. 그래서 5cm 안으로 들어가서 사선으로 옆선을 잡아줬어요. 치마 길이는 모두 60cm를 잡았고요. 뒷폭은 110cm 원단 폭을 모두 활용했고 앞폭은 각각 80cm로 잡아서 재단을 했어요. 두 장이겠죠? 이렇게 뒷판에다가 앞판 두 장을 각각 사선인 부분을 연결해서 오버록 처리까지 끝냈어요. 그런 다음에 앞에 여미는 부분에 직선인 부분은요, 살짝 심지를 넣어서 힘을 줬어요. 그래야 완성되었을 때 떨어짐이 예쁘거든요. 2cm를 양쪽에서 접어서 심지를 넣었어요. 그리고 접은 상태로 밑단을 모두 오버록 처리했고요. 그런 다음에 아까 심지를 붙인 양쪽 단을 한 번 더 접어서 밑단까지 접어서 오버록 라인에 맞춰서 전체적으로 밑단을 재봉해 줍니다. 보이세요? 지금 오버록 라인에 맞춰서 밑단을 봉제했기 때문에요. 잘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보시면 똑같이 2cm로 밑단을 모두 봉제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치마 부분과 상의를 연결하면 되는데요. 유아 원피스와 똑같은 방법으로요. 가위밥과 옆선을 잘 맞춰서 치마 부분의 겉과 상의 겉을 마주해서 각각의 포인트를 집게로 고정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치마 주름분을 잡아가면서 허리선을 연결하고 오버록까지 마무리하면 완성입니다. 올해는 우리 공주님들과 이렇게 세트 세트 입으시고 외출하는 일이 아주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